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피아이엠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이 종목 플러스 십오 퍼센트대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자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고점을 더 높일 가능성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일봉과 한 시간 봉 관점에서 자, 매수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봉상으로 이제 피보나치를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피보나치를 해줬을 때 하단에 만 구천 원이야. 자, 우리가 챙겨가야 될 매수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봉상 자, 이렇게 만 구천 원 적어드리고요. 자, 한 시간 봉 관점으로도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도 마찬가지로 피보나치를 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하단 기준 자, 만 팔천오백 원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 시간 봉 자, 만 팔천오백 원 적어드리고, 자, 그러면은 일봉과 한 시간 봉이 자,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자, 만 팔천오백 원부터 자, 상단에 만 구천 원까지가 자, 우리가 챙겨가야 돼. 자, 매수 밴드라고 자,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 종목의 목표가도 자, 말씀을 드려보면 자, 상단 기준 자, 이렇게 피보나치를 내려줬을 때 자, 이 고점을 돌파해서 상단 이만 사천 원까지 자, 우리가 홀딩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만 구천 원 부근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이 매수가와 매도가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자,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주를 찾아낼 수 있는 자, 이 검색식 시가갭 거래대금 폭증의 유형으로 자, 세팅하는 방법을 자, 그 과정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보시면은 칠 번까지 있죠. 자, 총 일곱 개의 자, 구성 요소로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가격 같은 경우는 자, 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로 자, 설정을 할 거고요. 당일 변동성 가지고만 거래를 해가지고 당일 단타로 이제 거래를 끝낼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자, 천 원 단위부터 자, 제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당일 아침 급등주라면 당연히 시가 갭상승이 나와야겠죠, 여러분들. 자, 근데 갭상승이 크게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딱 삼 퍼센트 자, 요 정도 수준으로 정해줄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장중 등락률이에요. 자, 물론 아침에 땡하자마자 자, 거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장중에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조건 검색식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종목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자, 시가 변동성이 삼 퍼센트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자, 바로 빠지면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상승률 자, 오 퍼센트 자, 이상으로 맞춰줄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뭘 체크할 수 있는 겁니까? 자, 아침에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준 다음에 상승 탄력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통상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자, 십 퍼센트까지 단기적으로 한 단계 더 점프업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을 이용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 탄력이 강해지려면은 거래대금도 우리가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당일 누적 기준 자, 백억인데 여러분들이 만일 장 초반에 살펴보고 끝낼 거다라고 하시면은 삼십억 수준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검색식상에서는 딱 삼십억을 최소치로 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래량 급증이죠. 오늘만 많은 게 아니고 이십 일 평균치보다 세 배가 많아야 된다. 자, 그래서 세팅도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상승을 시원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상단에 자, 이런 저항대라고 그러죠. 소위 말해서 매물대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매물대를 돌파를 한 그런 케이스만 잡아낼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격도 과열 방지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에 뛰어들었다가 자, 고점에 꼭다리에 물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오일선 이격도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로 해줄 겁니다. 자, 이 내용들에 맞춰서 이제 조건 검색 시상에서 세팅을 좀 할 건데, 자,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검색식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팅하는 과정 거짓 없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검색식 세팅할 준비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자, 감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 내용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세팅하는 거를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여기에 내용 보시면은 제가 이미 이렇게 설정을 좀 해놨습니다. 자, 어떤 종목들이 선택이 되는지 보시면은 자, 코오롱 우부터 자, 세원물산, 파수, 휴네시온, 심플랫폼, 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일단 종목들의 흐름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들이 깔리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가 깔린다는 얘기는 뭐죠? 우리는 장초반 이 구간에서 거래를 한 다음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단타하고 나오면 된다는 얘기죠. 자, 다른 종목도 보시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엄청나게 길어요. 무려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구 퍼센트까지 빠졌기 때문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파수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죠. 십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칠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 이것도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여유롭게 먹을 수가 있던 종목. 자, 세원물산도 마찬가지고, 자, 대진첨단소재. 자, 이 종목은 바닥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탄탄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고가 무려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어요. 자, 제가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자, 여기에 선정되는 종목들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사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죠. 왜 그러느냐? 다 공통적으로 다 이래요, 형태들이. 자, 근데 이거를 우리는 아침에 검색식으로 잡아갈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가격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주식 가격을 검색을 해줄 겁니다. 자, 가격 조건 검색을 하셔서 하단에 주가 범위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기다가 천 원 이상 삼만 원 이하로 자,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한다? 옆에 보이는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는 주가 등락률에 대한 얘기죠. 자, 주가 등락률은 요 하단에 있습니다. 요 바로 아래 보시면 주가 등락률, 이거를 누르시면 된다. 자, 주가 등락률 자, 클릭을 하셔가지고 자, 위에를 보시면은 자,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부터 삼 퍼센트로 맞춰줄 거예요. 자, 마이너스는 왜 하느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단기간 눌렸다가 상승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캐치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부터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같은 표에서 두 번째 기준에 또 추가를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위에를 클릭을 하고 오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아침 시가 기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자, 삼 퍼센트 사이.
자, 이 흐름을 만들어준 다음에 자, 우리가 검색이 되는 시점에서는 오 퍼센트 이상으로 현재 올라와준 자, 그런 종목, 강한 종목만 자, 이렇게 선정을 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해준 다음에 추가 버튼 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거래대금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하단에 거래량, 거래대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은 거래대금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눌러주고 여기다가 뭘 한다? 삼십억을 여러분들이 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단위가 백만 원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삼천을 적으시면은 이게 뭐다? 이게 삼십억이다. 자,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비율을 자, 해줄 거예요. 거래량 비율. 자, 마찬가지로 적어줄 겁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은 자, 거래량, 거래대금의 하단에 보시면 거래량 비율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십 봉 평균 거래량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일 봉전으로 바꿔야 돼요. 자, 이걸 영 봉전으로 하면은 자, 오늘까지의 평균 거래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어제까지의 평균 거래량 대비 자, 오늘 날짜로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자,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자, 왜 그러냐? 초기 세팅 값이 영 봉전으로 돼 있어요. 자, 이거를 일 봉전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다음으로는 매물대죠. 여기다가 매물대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거래량 거래 대금 칸에 하단에 보시면 매물대 돌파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시면 자, 상단에 이거는 간단합니다. 이십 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자, 추가를 눌러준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자, 이번엔 좀 많아요. 다른 것과 다르게. 자, 이동평균 이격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주가 이동평균란에 자, 이동평균 이격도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눌러주시면 자, 초기값이 종가 오, 종가 이십 해서 오와 이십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내버려두고 자, 하단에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자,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 일 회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요것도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것만 만지시면 된다. 그런 다음에 이것도 이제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검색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오는 종목들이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자, 이 종목은 매일매일 달라지겠죠? 그날 그날 이렇게 윗꼬리가 생기는 종목들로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는 바닥 구간에서 장 초반에 잡아갈 겁니다. 자, 이 검색식은 언제 쓰는 거라고요? 장 시작하고 직후에 사용을 하는 거다. 자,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 하나면은 자, 이렇게 윗꼬리 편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육팔오구에 육이삼칠로 감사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자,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를 누르시면은 자, 이런 창이 나옵니다. 자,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아래 보시면은 급등주 검색시 받기 있죠. 자, 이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 하단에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 설정하는 거, 자, 모르는 거 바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검색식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대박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하루 주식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두 종목씩 아침 아홉 시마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누구나 참여하셔가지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만 엄선을 해서 딱 두 종목씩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딱 오십만 원씩만 각각 참여를 하셔도 자, 하루에 십만 원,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 이상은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는 방이다. 자, 저랑 딱 두 달 정도만 함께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 자, 본전 이상 반전시켜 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자, 이 상단에 보시면은 무료로 이용하고 싶은 서비스, 자, 선택란이 있는데 자, 텔레그램 방 입장에다가 체크를 하셔가지고 자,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하루 주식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꼭 대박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